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헛떡이네 베란다 정리 좀 해봤어요. 좀 추워지기 때문에 창가 쪽에 있는 아이들을 배치를 이렇게 해서 어, 창가 있는 아이들을 안쪽으로 다 이렇게 몰아놔서 배치를 한번 해봤는데, 그렇죠? 이 아이는 달개비, 카멜레온 달개비인데 지금 잎이 파릇파릇 하면서 엄청 많이 자랐네요. 그리고 이제 저희 집에 지금 이 아이는 어, 보라살인데 지금 꽃대가 또 이렇게 물고 있네요. 꽃대가 이렇게 물고 있죠. 저희 집 아이들은 지금 봄인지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저희 제라늄도 안쪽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놓고 배치를 또 해 놓으니까 아주 또 예쁘네요. 이 아이는 저희 집에 봉설목 하얀 꽃이 피면서 아주 예쁘거든요. 저희 집에 이제 행인 아이들 난 종류만 안방 쪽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행인으로 걸어놔 봤답니다. 이 아이는 리본 호야 이렇게 길게 지금 내려와 있어요. 아주 예쁘죠? 이 아이는 저희 집의 스킨다비스 형광색으로 이렇게 키워보려고 제가 이렇게 또 걸어놔 봤답니다. 이제, 어, 이제 추워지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을 창가에 있는 아이들 안쪽으로 다 몰아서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니까 또 기분 전환도 되고 괜찮네요. 이 아이는 저희 집의 개나리 자스민, 이렇게 또 물이 들어있어요. 아주 예쁘게도 물이 들어가 있죠. 우리 이 아이는 반다라는 아이인데 꽃대가 또 물고 있네요. 꽃대 보이시죠? 이 아이는 지금 두 번 꽃이 피네요. 자, 저희 집에 고래담쟁이가 천장을 타고 타고 이렇게 보이시죠? 하수구 기둥을 타서 천장을 타고 주주주주주 이렇게 정말 잘 크고 예쁘네요.
오늘은 헐떡이네 또 베란다를 정리도 하고 헐떡이 기분도 전환도 할 겸 오늘은 또 이렇게 기분 전환하면서 베란다에다가 티테오도 넣고 어, 여유 있는 차 한잔 마시려고 이렇게 정리를 해봤답니다. 어, 저희 집에 이 아이는 복바이치인데 아직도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. 복바이치도 예쁘죠? 이제 란탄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저번에 아주 좀 됐었잖아요. 바구니에 어, 수국을 심어서 이렇게 해놨더니 이렇게 웅장하게 잘 또 커주고 있네요. 삽목도 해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내년 또 봄에 한번 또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직도 꽃이 이렇게 피워주고 있어요. 대단해요. 자, 이 아이는 저희 집의 가자니아 이렇게 웅장하게 완전 묵은둥이로 잘 커주고 있네요. 완전 묵은둥이죠? 대봐보세요. 이렇게 완전 완전 묵은둥이야. 풀 이루고 있는 우리 아이들. 헛되기는 베란다 멋지지 않나요? 정말 예쁘죠? 꽃이 피면은 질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. 정말. 저희 집에 사랑초 꽃이 이렇게 저번에 십일월 달에도 보여줬잖아요. 근데도 이렇게 봄인 줄 알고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꽃이 또 피어서 정말 예쁘네요. 정말 예뻐서 꽃을 또 보여줘. 이렇게 웅장하게 이 조그만 화분에 정말 대단하죠. 완전. 야, 진짜 멋있다. 정말 화분이 부족해. 화분이 진짜 화분이 부족이네. 화분이 그냥 부족해가지고 끝내줘요. 저희 집에 새장 속에 다이비가 딱 있어요. 예쁘죠? 오늘은 기분도 좀 별로라서 제가 오늘 베란다를 싹 한번 엎었답니다. 이렇게 했더니 기분이 나아지네요. 기분 전환에 이렇게 또 바꿔보니까 아주 또 상큼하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.
저희 집 헛대기 잘 크고 있죠. 자, 저희 집에 몬스테라. 이 아이들을 이제 이 큰 관엽식물들은 잎을 좀 이렇게 닦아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은 숨을 쉴 수도 있고 하니까. 아, 이렇게 해서 이 아이 몬스테라도 잘 크고 있어요. 이 아이는 이제 저희 흰 가고소 앵초. 이 아이는, 어, 시바라가 돼가지고 지금 분양을 또 다른 데다 옮겨 심고, 큰 이 화분에다가 또 이렇게 옮겨 심었더니 이렇게 웅장하게 지금 또 잘 자라주고 있네요. 내년에 또 꽃이 피고 난 후에 씨를 또 받아서, 어, 나눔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기대해 보세요. 저희 집에 콩고. 어, 이 아이는 수박 필레리아. 어, 잎이 보시면은 수박 껍질 있잖아요. 겉 보시면은 수박 껍질 닮았다고 해서 수박 필레리아라고 하고, 어, 또 이 아이 말고 또 수박 페페도 있잖아요. 그 아이는 또 잎이 둥글고 얘는 잎이 좀 뽀쪽해요. 그 차이점인 것 같아요. 얘도 아주 예쁘죠. 그리고 물은, 어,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다 틀리기 때문에 물 주는 주기만 정확하게 일정하게만 지켜주시면은, 어, 화초 키우기가 쉬워요. 제가 저번에도 십일월 달도 말씀드렸잖아요. 기본이 최고의 기본이 된다고. 그러니까 물 주는 주기를 정확하게, 초보분들도 특히, 어, 화초를 처음 키우신 분들은 물 주는 주기를 정확하게 일정한 물을 주시면은 좋으세요. 그러면 실패가 없어요. 어, 이렇게 또, 어, 한번, 어, 또 하얀 문에다가 발을 한번 또 쳐봤더니 아주 또 괜찮죠. 이렇게 해서 밖에다가 또 햇빛도 좀 보고 하라고 밖에 이렇게 발에다가 걸어놔 봤답니다. 아, 여기서 이제 차 한 잔 마시고, 어, 청소는 다 끝나고 차 한 잔 마시면서 하려고 했는데 저 혼자 <laughs> 찍어야 되니까 이게 잘 안 되네요. <laughs> 다음에는 이제 차 맞는 그런 것도 한번 찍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좀 여기까지만 할게요.